안녕하세요. 반석꽃농장입니다. 먼저 반석꽃농장을 구독해 주시고 많이 좋아요 응원해 주시면 감사를 드립니다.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해 주시고 많은 응원 부탁을 드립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호야 밀키스, 제가 전에 크는 모습, 제가 꽃핀 모습 보여드린다고 그랬잖아요. 계속 밀키스 페트병입니다. 배수구 없는 물구멍 배수구 없는 페트병. 지금 3년째 꽃을 피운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활짝 너무 예뻐서 다시 한번 전에 보내드려요. 하나, 하나, 두 개, 세 개가 활짝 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필라고 하고 또 다섯 번째 옆에가 하나 달렸죠. 그래서 올해는 3년째 여섯 개 달렸구나. 이것도 또 하나 있네. 이거 여섯 개, 여섯 개. 이거는 포트 3년 전에 포트 하나 심은 겁니다. 바로 니치소일의 효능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렇게 하나 심어서 니치소일로 해서 걸어 놓아 버리면 돼요. 걸어 놓으면 햇빛 있는 데다가 걸어 놓으면은 이렇게 계속 피고 있다는 것. 피고 너무 예뻐서 여러분과 같이 즐감을 합니다. 그리고 그 옆에 제가 공호바케스 8월이면 만 2년 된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굉장히 지금 뭐 이게 여기저기 막 뻗어 나간 거 보니까 가지가 막 사정 없습니다. 7포트 심었다고 그랬잖아요. 꽃수를 지금 한참 이렇게 피기 시작해요. 여기저기서 막 매달렸잖아요. 피면은 제가 올려드린다고 그랬잖아요. 여기도 있고 뭐 여기도 있고 뭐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대략 쉬어보니까 한 20개도 넘은 것 같아요. 20개도 넘어요. 지금 이것도 보십시오. 이 가지가 쭉 나왔잖아요. 이제 여기에 맺었잖아요. 예, 새끼 하나 있고, 또 여기도 마찬가지로, 예, 여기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아직 필 것이 여기도 있고, 이 가지가 나오면서 또 여기도 있고, 한 30여 개는 되는 것 같아요. 찌가는 것이 넝쿨에서 작은 것이 계속 나와요. 그래서 토탈 한 대략 대충 세어봐도 한 30여 개 정도 이 호야 꽃이 피고 활짝 핀 것도 있고, 지금 피고 준비하고 있고, 지금 또 좀 더 이만한 것도 있고, 뭐 핀 것, 그 다음에 자그마한 것, 굉장히 또 요만한 것도 있고, 뭐 여기도 요만한 것도 있고, 한 30여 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대략. 그러니까 지금도 조만하게 올라온 것, 가지가 뻗으면서 계속 맺히기 시작해요. 전에 계속 말렸더니 쪼글쪼글했다가 엊그제 또 한번 물을 줬어요. 안 줬더니, 지금은 물을 줬더니 좀 탱탱해졌습니다. 또 한동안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호야 지금 매달아 놨습니다. 이러한 작품들은 하나 이렇게 통풍 좀 되고 햇빛 좀 되는데 매달아 놔 버리고 위에다 물만 주고 안 새니까 리치소일의 효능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 페트병도 마찬가지고 이 고무바스켓에서 이 정도 한 20, 30개, 최소 20개 아니면은 30개, 평균 한 25개 정도 현재 매달은 것 같아요. 호야 피고 떨어지고 지금 한 9월까지는 계속 나머지도 필 것 같습니다. 계속 연달아서 장관을 이룹니다. 뭐 호야, 일반 호야 심었은 것 같았죠. 환희 호야도 뭐 많이 크고, 그래서 이렇게 활짝 잘 크고 있고 잘 피고 있다. 피면은 올려준다고 그랬는데 피는 상태 이렇게 올려준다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구독자분들 보시라고 제가 이렇게 매달아 놨어요. 위에다가. 카페 같은 데는 참 이런 거 이렇게 걸어 놓으면 참 운치가 있지요. 자, 오늘 이 시간 페트병의 호야 이제 고무 바켓스 수대에다가 환희 호야 꽃피고 넝쿨 뻗는 모습 여러분 앞에 보여드립니다. 바로 니치소일 효능. 니치소일 필요한 분들은 제가 전화번호 남겨 놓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오늘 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